기도하라는 겁니다. 7절 말씀 보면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. 받아해 봅시다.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. 아멘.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실 분 아멘. 왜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베드로는 기도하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까? 말세는 타락의 시대입니다. 말세는 쾌락의 시대입니다. 말세는 돈의 시대예요. 말세는 정욕의 시대입니다. 말세는 이기주의의 시대고 자기만을 사랑하는, 쾌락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어마어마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지 않으면 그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립니다. 8명처럼 그 물질 속으로 빨려 들어가 가지고 우리의 존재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세상 유혹 이기려면 기도해라. 세상 쾌락 이기려면 기도하고, 세상 가치관 이기려면 기도하고, 세상 정신 이기려면 기도해라.